안녕하세요. 홍뉴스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박수홍 엄마는 정말 무서워요. 자식 앞길 망치는 엄마네요. 박수홍은 이 가족을 떠나야 할까? 박수홍과 관련된 충격적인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아직 100% 확인되진 않았지만 박수홍의 충격적인 이야기를 짧게 요약해보자면, 박수홍이 그동안 연예계 활동을 하며 벌은 수입은 모두 박수홍의 형이 관리를 했고 출연료와 계약금까지 제대로 받은 적이 없다고 하는데요. 박수홍에게는 돈을 잘 관리해서 나중에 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알고 보니 모두 박수홍 형의 수중으로 들어갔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 규모가 무려 100억 원대에 이를 것이라는 주장이 나오면서 현재 많은 네티즌들이 분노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박수홍 관련 충격적인 소식은 과거 장윤정 사건을 떠올리게 하는데요. 앞서 이야기했듯이 100% 사실로 밝혀진 부분은 없지만 박수홍이 최근 방송에 나와서 밝힌 심경이나 SNS 댓글 등을 보면 거의 사실로 굳어지는 분위기입니다. 수많은 네티즌들은 박수홍 형뿐만 아니라 박수홍 엄마에게도 박수홍 형의 장난질을 엄마가 어떻게 몰랐을 수가 있냐? 아니면 알고도 묵인했냐? 면서 비판의 목소리를 보내고 있는데요. 몇 가지 사례 등을 종합해보면 정말 무서운 분이라는 생각밖에 들지 않습니다. 박수홍 엄마는 미운 우리 새끼를 통해 대중들에게 널리 알려졌습니다. 혼기가 꽉 찼음에도 결혼을 하지 않는 박수홍을 걱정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하지만 이후 박수홍이 진심으로 사랑하던 여자가 있었지만 집안 반대로 인해 결혼이 무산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많은 사람들을 의아하게 만들었습니다. 당시 네티즌 반응은 아들이 그렇게 사랑하는 여자를 반대해놓고 이제 와서 결혼 안 한다고 걱정하는 건 무슨 심보냐 라는 게 대다수였습니다. 이번 박수홍 사태가 일파만파 퍼지면서 박수홍이 과거 방송이나 인터뷰에서 언급한 일들도 재조명을 받고 있습니다. 박수홍은 어릴 때 유치원을 못 나오고 형과 동생만 유치원을 나왔다. 부모님이 나한테 투자를 안 했다. 며 서러웠던 과거를 토로하면서, 하지만 돈을 벌고 나서부터는 아버지가 우리 아드님 아드님이라고 부르면서 성공 후 형제들 간 서열이 180도 바뀐 것 같다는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예전 상상플러스 녹화에서 했던 발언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혼자 살아보고 싶다는 마음을 품고 4년 만에 독립을 하게 되었는데 딱 일주일이 지나자 집 아래층으로 낯익은 집이 이사를 왔는데 알고 보니 부모님이 아랫집으로 이사를 온 것이라고 털어놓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박수홍이 휴대폰 문자 하나가 당도했는데 온 가족이 외식을 하고 나서 박수홍의 카드로 계산을 한 문자가 왔고 심지어는 집에 있는 개까지 데리고 가 외식을 했다고도 합니다. 이날 박수홍은 혼자 라면을 끓여 먹고 있었다고 합니다. 또 박수홍은 자신의 인스타에 형이 고양이를 키우는 것을 반대했다는 사실도 댓글로 남기기도 했는데요. 박수홍의 과거 발언들이나 최근의 발언들을 종합해 봤을 때 과연 박수홍 엄마와 가족에게 박수홍의 존재는 뭐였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엄마는 방송에 나와서 아들 걱정하며 제가 왜 저럴까 연기하고 형은 마티즈 타면서 수홍이가 번 돈 하투 쓰면 안 된다며 동생 위하는 척 수십 년을 연기해서 재산 다 빼돌리고 완전 연기 대상들임. 너무 무서움. 많은 네티즌들은 박수홍에게 이제라도 가족들과 손절하고 자신의 삶을 살아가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한 네티즌의 박수홍이 최근 여러 방송을 통해 자신의 심경을 고백한 건 늪에 빠져 마음은 간절하게 나오고 싶은데 박수홍이 결혼한다고 했을 때 온 가족이 전부 상의해서 반대했다고 하죠. 박수홍 부모 포함 전 가족이 박수홍이 버는 돈줄 끊길까봐 결혼 반대한 걸로 보이네요. 30년 동안 큰아들이 둘째 아들 돈 먹튀했는데 어떻게 전혀 모를 수가 있나요? 온 가족이 박수홍 평생 싱글로 살게 하면서 돈 뜯어먹고 산 거죠. 수홍씨 엄마 미운새 나올 때 보통 여자 아니라는 걸 알았어요. 자식 앞길 망치는 엄마네요. 수홍씨는 부모는 모른다고 하지만 그 누구가 맞을까요? 이제까지 아들을 돈 버는 기계밖에 안 됐네요. 박수홍 어머니 이제 출연하지 마세요. 안 보고 싶습니다. 정말 실망입니다. 아들을 돈으로 살면 마음이 편한가요? 이 엄마 또 미우새 나오면 인간도 아니다. 착한 아들 등쳐서 출연료 받으려고 압력을 넣었겠지. 수홍씨 부모 웅양 끝내고 본안 가정 만드세요. 부모가 왜 자식 인생에 태클을 걸어? 축복해주면 되지. 자식이 혼기 놓쳐 늙어가니 보기 좋나? 이런 부모는 차라리 없는 게 낫다. 진짜 박수홍 씨 정신 차리고 얼른 손절하세요. 그런 건 가족도 아닌 박수홍 엄마 진짜 뻔뻔하시네. 형이 누구 닮았는지 알겠다. 엄마라고 무조건 감싸지 마세요. 항상 수홍이를 나쁘게 말하고 가족이 아니라 신노예 같은 존재였던 것 같네요. 너무 불쌍해요. 요즘 보기 드문 착한 수홍이. 이제 가족과 단절하고 새로운 가족 만들어 행복하게 사세요. 꼭 그렇게 될 거예요. 형은 반드시 꼭 고소하세요.